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를 지으시고 다스리시며 처음부터 지금까지 우리에게 행하신 기이하고 놀라운 일들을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구원하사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지으심을 받게 하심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은혜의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오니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는 약속하시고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의 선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새힘교회를 세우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케 하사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 아멘.
우리로 듣고 배우고 가르침을 받은 대로 행하게 하여 주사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이 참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을 따라 행하게 하여 주사 우리의 모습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성령 하나님, 우리 마음이 굳어지고 감각 없는 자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게 하시는 거룩한 소망과 부르심을 더욱더 분명히 알게 하시고 간절한 심령 되게 하여 주사 세월을 아끼라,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하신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새힘교회에 참으로 그리스도인이라 불려지는 성도들로 가득 차게 하시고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온전히 이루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
좋은 것으로 우리의 소원을 만족해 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여기 모인 모든 성도들마다 모든 간구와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결실하게 하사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간구할 때에 우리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는 하나님, 날마다 주께 아뢰고 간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때마다 일마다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서 찬양의 제목이 감사의 제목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오래된 전염병의 재앙으로 인해 고통과 사망과 전쟁과 같은 혼란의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오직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이 모든 일이 풀어지고 회복되어질 때 모든 사람들이 참으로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땅의 모든 교회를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말씀대로 이 땅의 모든 교회요 그리스도인들이 더욱 담대히 하나님을, 예수님을, 성령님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단위에 세우신 이강민 담임 목사님을 하나님의 손으로 붙드사 더욱 힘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갑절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선포되어지는 말씀의 씨앗이 떨어지는 심령마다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사 말씀을 듣고 받음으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